안녕하세요. 생각해보니까 예전에 제가 에버노트 이제 가입하는 방법하고 설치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안 드려가지고요. 이번 시간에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네이버에 에버노트를 검색합니다. 그런 뒤에 에버노트 사이트에 접속을 합니다. 에버노트 사이트에 들어가면요. 첫 번째 화면에 구글 로그인 혹은 이메일로 로그인이 있습니다. 만약에 지메일 주소가 있으면 구글로 로그인 해가지고 에버노트 회원 가입을 할 수 있고요. 만약에 이메일로 회원 가입을 하고 싶으시면 <clears throat> 무료로 가입하기 이 버튼을 눌러줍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이메일, 회원님의 이제 이메일을 적어주시고요. 비밀번호를 적고 나서 계정 만들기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에버노트 계정 만들기는 이제 끝났습니다. 그러면 에버노트를 설치한 다음에 에버노트 PC 버전에서 로그인을 해야겠죠. 에버노트 설치를 하기 위해서는요. 에버노트 사이트에 들어가면 앱 다운로드가 있는데요. 앱 다운로드를 누르면 자동으로 에버노트 설치 파일이 다운로드를 시작합니다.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왼쪽 아래에 에버노트 설치 파일들이 다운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설치 파일이 다운로드 완료되면 클릭해서 에버노트를 설치하시면 됩니다. <clears throat> 이제 에버노트 설치가 다 끝났으면 이 에버노트 설치 끝난 뒤에 에버노트의 바탕화면에 있는 에버노트 아이콘을 누르면 이 화면이 나옵니다. 그러면 아이디, 이메일을 적고 이메일 혹은 아이디를 적고 나서 계속 버튼을 누르면 비밀번호를 작성할 수 있습니다. 비밀번호를 작성한 후에 로그인을 하면 에버노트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 에버노트 계정 만드는 방법 그리고 에버노트 설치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